여기 한국이, 한국 조선이 세계사와 인류사에서 이바지한 가장 큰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조선의 말과 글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 최초의 핵전쟁은 미국이 일본을, 어, 일본의 그 핵무기를 던지면서 이제 시작됐습니다. 인도의 기록을 볼 때, 인디아의 기록을 볼 때, 우리 조선, 인디아 조선의 기록을 볼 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인류가 다시 유전자 디엔에이를 이제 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머지않아서 인류는, 부자들은 또 천년을 사는 사람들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뇌용에 백오십 킬로그램, 백오십 그램이 컸던 그런 사람들이 앞으로 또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우리 한국 조선에서 해야 할 일들이 우리 조선의 섬과 오지에 우리 젊은 학생들을 보내야 됩니다. 똑똑한 학생들만 보내면은 사람들이 괴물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똑똑한 놈, 안 똑똑한 놈 섞어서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조선의 말과 글이 핵무기를 맞더라도 지켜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오지에 이곳 한국 조선의 학생들을 보내야 돼요. 그래서 혹시 다시 인류가 핵전쟁을 해서 초토하게 되더라도 이 인류의 문화자산을 살려야 됩니다. 지금, 어, 한국이 식민지를 겨-, 거치고 난 다음에 급속한 속도로 경제성장을 했어요. 처음에 애를 둘 낳지 않은 운동을 벌였어요. 너무 많이 낳아서. 그런데 지금, 어, 어른들뿐만 아니라 중학생들도 애를 안 낳겠다고 합니다. 너무 살기 힘들어서. 제가 이 오십 퍼센트 수입의 법인까지 포함해서 오십 퍼센트를 세금을 걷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디엔에이에, 부의 디엔에이를 타고난 사람들, 그 밑에 자손들은 또 그쪽에 밝습니다. 미인 집안에서 대개 미인이 태어나지 안 미인이 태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의 세금을 걷어서 교육과 의료를 무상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의미 없는 치료. 자, 옛날에 과거 천년을 살았던 인류가 천년을 살고 죽으면 우리 이 영원한 시간 가운데 그 천년의 세월이 길었을까요? 일장춘몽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주 찰나, 한순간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천년의 삶은. 그래서 안락사를 허용해주고 또 정말 타일르고 타일르고 치료해도 안 되는 사람은 자기가 자살을 하겠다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직접 자살을 하게 되면 정말 아프게 고통받으면서 죽어야 됩니다. 짐승을 잡을 때도 안 아프게 잡는 것이 그것이 사람의 도리이고 정입니다. 그래서 이 안락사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엔 산이 많습니다. 그 산에 판넬로 그냥 집을 지으면 또 많은 군인들, 공병들을 뽑아서 짓게 되면 실제로 한 삼십 평 짓는데 천만 원 안 들어갑니다. 고급스럽게 안 지으면. 그리고 그 산에 무자비하게 뭐 무식하게 개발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과수 같은 걸 심어서 유실수를 심어서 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 또 그 사람 즐거운 마음대로 일을 해서 수출도 하고 국내에서 나눠도 먹고 뭐 그런 쪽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삶이 어려워서 고시원 생활을 한 일 년 넘게 한 적이 있습니다. 거기는 사람이 들어갈 곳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집에 잘 사는 학생들도 부모님들이 고시원이라는 데를 어떤지 모르게 되면은 시골에서 올라와서 들어가서 잠깐 살 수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의 크기냐면은 머리를 놓고 발을 뻗으면 위아래가 닿을 정도로 좁은 곳입니다. 그리고 어떤 곳은 창문이 없는 곳이 더 많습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이런 일을 하지 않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자식을 안 낳아요. 인구가 줍니다. 이것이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손해가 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자들한테 손해가 간다는 거예요. 뭐 땅값도 그렇고 집값도 그렇고 모든 값이 폭락을 합니다. 그럼 부자의 부가 줄어들어요. 외국의 부자들하고 비교했을 때 이제 점점 그 부자가 큰 부자가 아니라 작은 부자가 돼갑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당당하게 오십 퍼센트의 세금을 내고 페라리를 타고 다니고 존경받아야 됩니다.
또 빈자들, 이 사람들은 국가가 여기 있는 이 부자들이 진귀한 음식을 먹을 때 일반민은 아니더라도 정부미, 묵은 쌀 정도 먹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산의 진미를 먹을 때 이 사람들이 적어도 김치는 먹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거는 무상 공급을 해야 됩니다. 돼지의 부위를 볼 때 삼겹살이나 목삼겹을 한국에서는 최고로 칩니다. 뭐 전지나 후지는 거의 뭐 쳐주질 않아요. 그럼 이 부자들은 맛있는 부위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이 빈자들에게 전지나 후지를 무상으로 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면은 교육을 무료로 하고 의료를 무료로 해주고 부자들이 페라리를 타고 다니면서 존경받을 때 빈자들 역시 버스나 지하철을 무료로 타면서 존중받아야 한다는 얘기를, 존중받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 않으면은 과거 전 세계가 조선이었다가 조선 망하고 대국 망한다고 다 망해서 정말 밀려 밀려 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국 한국만 남겨놓고 조선이 이제 사라졌어요. 지금 이렇게 말이 갈린 상태에서 이 조선으로 제국주의 하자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각 나라 사람들이 자기 뿌리가 어딘가를 알아, 알아야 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선이 조선의 말과 글을 확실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국경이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백성들은 중국 백성들이 착합니다. 근데 그 공산주의 하는 사람들이 착합니까? 여기 러시아 사람들, 백성들은 착해요. 옛날 소련 시절에 또 지금의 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착한 사람들이 아니란 얘기죠. 러시아 어, 그 고위 장성들한테 한국의 공력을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 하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삼십 분이면 지도에서 지운다고. 러시아의 생각은 핵무기가 없으면 삼십 분이면 지운다라고 생각해요. 러시아가 일본한테 하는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분에 지운다 그래요. 이 조선의 말과 글을 지키려고 그러면은 이 조선, 이 한국 조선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되나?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과 다 이웃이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국 조선이 어느 나라에 휩쓸리지 않는 강한 중립국으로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참 영국도 미국을 배반하고 핵무장을 했습니다. 전 세계 핵무장을 한 나라가 허락을 받고 한 나라가 없습니다.
러시아마저도 그렇게 독일한테 깨져서 죽어가다가 그렇게 미국의 도움을 받고서는 배반 때렸습니다. 미국 허락 안 받았어요. 자, 미국의 핵무장할 때 누구 허락 받았습니까? 허락받지 않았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쪽 한국 조선이 북조선만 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굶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핵무기를 갖고 있는데 이 삼 개국이 지금 핵무기를 갖고 있는데 여기서 한국만 착하게 지금 비핵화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조선말 그걸 지킬 수 있겠습니까? 언제 식민지가 되고도 이상한 나라가 아닙니다. 전 세계 조선이 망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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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는데 이 한국 조선마저 망해서 되겠습니까? 이엠피탄이 터지게 되면 모든 전자제품, 전자무기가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 조선이 가야 할 길. 무기를 만들 때 이엠피가 터졌을 때를 감안해서 자동과 수동을 겸비해서 가야 됩니다. 북조선의 모든 인민들은 천연두 주사를 다 맞고 있어요. 예방주사를. 이게 오래전에 사라진 주사라서 북조선 외에는 전 세계 어디도 이 예방주사를 맞는 사람이 없습니다. 만약에 전쟁이 터진다 그러면은 베트남이 어떻습니까? 미국, 첫, 첫 번째 베트남이 프랑스하고 싸워서 프랑스를 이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미국하고 싸워서 미국을 이겼어요. 중국하고 전쟁을 할 때는 이 베트남 사람들이 어, 캄보디아의 전장, 주, 주력 군인이 전쟁을 하러 가는 예비군하고 여군이 나가서도 크게 이겼습니다. 중국한테. 베트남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적이 원하는 방식의 전쟁을 하지 않았어요. 적이 예측하는 시간에 전쟁을 하지 않았다고. 적이 원하는 방식으로 전화, 전쟁을 하지 않았다고. 허를 찔렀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한국 조선이 전 세계에서 여기까지 줄어들었어요. 대국이 아닙니다. 소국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는 나라들의 허락을 받아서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류사에 이 조선말과 그를 지킨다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걸 지키려고 그러면 핵무장을 해야 됩니다. 전 국민이 천연두 예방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자, 스텔스기가 레이더에는 안 보이는 사람 눈에는 뭐예요? 뭐 신궁이 됐든 이런 거 촘촘하게 세워놓고 종횡으로 눈으로 보고 쏘게끔 만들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정치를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그러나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이 정치를 하게 되면 조선은 정말 위험해집니다. 서희와 같이 강기를 부리고 옛날에 고구려의 백성들처럼 결사항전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는 나라. 그래서 이것이 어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야. 식민지의 유산을 청산하는데 백 년 걸립니다. 아직 우리 백 년 안 됐습니다.